저한테 연결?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할게요, 일단.
네.
지금 어법 문제 나왔습니다. 그쵸? 이 어법 문제는 아주 뭐 하나 나올까 말까 하나 나오죠?
네.
30번 뭐죠? 30번?
뭐지?
30번은 이제 반대말 찾기 뭐 이런 거고, 그지?
네.
31번은?
빈칸에 들어갈 단어.
예, 빈칸 단어 찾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어법 문제 이게 수일치가 맞냐, 조동사를 썼느냐, 수동이냐 능동이냐, 관계대명사냐, 뭐 이런 거 찾는 거죠. 자, 틀린 거 고르는 거죠.
네.
이게 how 맞을까요?
맞을 것 같은데요.
How visible, visible이 뭐야?
시야에
뭐 시야의, 외견의 뭐 시야의, 시야의 뭐 이런 뜻이니까 이게 형용사잖아요.
네.
그러니까 부사, 형용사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형용사, 명사 이렇게 할 수 있고. Difficult는 맞을까요?
왜 difficult 맞을 것 같은데요.
네.
이 find가 몇 형식 동사로 쓰였죠?
오형식.
오형식이요.
그렇죠. 이게 뭐야?
그 가주어.
그렇죠. 가주, 가 목적어죠.
가목적.
그 다음에 목적 보어고 뒤에 진목적어 to부정사 나왔네요.
그런 제가
그렇죠?
네.
그럼 형용사가 목적 보어를 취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해석을 안 하고 일단 보는 거야.
네.
이거 맞을 가능성이 있죠. 자, 수일치 찾는 거죠.
네.
is야, are야?
Is요.
이지.
왜?
Striking이 ing 거의
스트라이크. 동명사.
그럼 이게 주어야, 이게? Striking이 무슨 뜻인데?
그 치는 거 아니에요?
Strike에다 ing 붙인 거잖아. 동명사일까요, 이게? 자, 일단 요건 건너뛰고 여기 4번 과거 주었다, 그치?
네. 네. 화이트 와인.
뭐 그들이 줬을 때 뭘 줘?
화이트 와인.
뭐 이런 걸 줬을 때 맞을 것 같아요?
네.
5번은 think 다음엔 that절 나오겠죠?
네.
다 맞네요?
근데 틀린 게 있겠죠.
그러니까
어,
3번 아니면 4번일 것 같은데.
몇 번 같은지 찍어보세요.
4번이요.
1번이요.
4번 같아요.
자, 4번 누구 손 들어.
4번 같아요.
1번은? 2번은?
그럼
3번은? 셀리는 3번이고, 이거?
이상한 그래가지고.
4번이고, 이렇게. 왜 4번이라고 생각하죠? 먼저?
4번이요? 딴 거 다 맞는 것 같아요.
아, 이건 틀린 것 같아요?
네.
자네는 왜?
저도 딴 거 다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자네 왜?
아, 쌤, 4번 이거 목적 없어요.
목적어요? 이거 아니에요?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이죠.
근데 뭐뭐에게 뭐뭐를 주다잖아요.
그렇죠. 근데 뭐뭐를 주다밖에 없어요?
네.
뭐뭐를 주다라고 쓸 수는 없어요?
그냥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왠지 3번 같아요, 근데.
<laughs>
나머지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답은 4번입니다.
오.
어,
<laughs>
이번에 틀렸어.
그래. 좋은 촉입니다. 이게 give가요, 거의 사형식으로 쓰거든요. 목적어가 하나밖에 없죠. 아, 그것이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obvious, 명백한. 그것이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음식의 평가, assessment, 음식에 대한 우리의 평가의 부분이 그것의 시각적인 겉모습, 외모, 뭐 이런 거죠. 겉모습이 명백함에도 불구하고죠. 명백하고 그러한 것은 예를 들어서 자, 아마도 놀랍다, 아, 놀라울 거다. 뭐가? 뭐가? 어떻게 시각적인 그 입력, input, 입력이 맛과 냄새를 override가 뭐야?
뭐 이거서
그 이상하다.
우선하는 할 수가 있는지가 놀랍다. 놀라울 거다, 아마도. 자, 여기 봤을 때 일단 뭔 뜻일까? 이게 뭔 뜻이야?
음식을
뭔 소리야?
<laughs> 자, 지금 이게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예요. 그치? 그죠?
아, 그 음식의 비주얼이 맛과 냄새보다 더 우선해서 평가된다는 거.
그렇지. 그 얘기지. 이게 딱 이 파악이 돼야지. 우리 저기 수박 맛봐. 무슨 맛이야?
어, 수박맛?
그 빨간색이 무슨 맛이야? 수박 맛봐.
수박이요.
되게 다
우리는 수박으로 알고 있었잖아. 이 색깔과 이 모양 때문에 수박인 걸로 알고 있었잖아요.
네.
그게 뭐 딸기라고 그랬나?
이런 식으로.
딸기 맛인가 뭐 그랬대요. 그 조스바인가? 조스바도 막 포도 맛이 아니라 뭐 딸기 맛인가 뭐 오렌지 맛인가 그거래요.
섞였다는데. 아,
그러니까 수박 맛바랑 조스바도 맛이 다른 거야. 다른 거.
네.
수박이 아니고 멜론 맛인가 그랬다는데? 멜론? 그러니까 이게 눈으로 보는 게 이제 속은 거야, 거기서. 자, 음식의 그 평가의 일부분, 부분적으로도 우리 외견상으로 이렇게 평가를 낼 수 있다라는 것이 명백하죠. 외견상으로도 평가하고 맛도 평가하고 냄새도 보고 이렇게 다 하는 거잖아요. 부분적으로는 이제 외면적으로도 우리 그 여자들은 이게 사진 많이 찍잖아요. 또 <laughs> 나오면. 그렇죠? 예쁜 음식 나오면, 그치? 맛은 없어도 약간. 그런 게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주어가 아마도 놀라울 거다. 놀라운 상황을 줄 거다. 주어가 뭐죠? 자, 겉으로 보는, 시각적으로 보는 거 있잖아요. 그런 입력이 맛과 냄새를 능가 먼저 선행되어질 수도 있는 거죠. 보고 선택하는 거야. 야, 맛있겠다. 이렇게. 아니면 딱 보고, 아, 이거 무슨 맛일 것이다. 이게 선입견을 딱 갖는 거죠. 자, 사람들은 진목적어 여기 있죠? 가목적어고 매우 어렵다. 어렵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네.
뭐가 어려워?
정확하게.
정확하게 정체성을
자, to부정사 하는 게 어렵다는 거죠?
네.
정체성을 확인하는 거죠. 정확하게. 뭐 어떤 정체성이죠? 과일 맛이 나는 음료수를 알아차리는 거죠. 그게 어려운 거죠. 만약에 색깔이 잘못되어 있다면, 수박 맛반데 색깔이 막 그 맛이 만약에 사과 맛인데 오렌지 색깔 나면 오렌지인 줄 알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사과 맛은 빨리 알아차릴 수 있지 않아요?
자, 그래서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오렌지 맛 드링크, 그러니까 녹색으로 칠해진 오렌지 맛 드링크 같은 거.
근데 이상할 것 같아요.
오렌지 맛인데 녹색으로 칠해지면 약간 사과 맛이라고 착각하거나 이제 이런 거죠.
옐로우.
자, 여기 보세요. striking이요. 여기서는 형용사로 쓰이고요. 두드러진 이런 형용사입니다.
들어가지.
눈에 탁 띄는 거. 그러면 이 형용사가 지금 even more striking이면은 뭐죠? Emphasis.
그 비교급 강조.
비교급 강조잖아요. Even, still, a lot,
Still, a lot, far, still,
멋지.
far, much.
much.
이렇게 훨씬 더 두드러질지도 모른다는데 훨씬 더 두드러, 이게 주어가 될 수 있나? 형용사가?
별로?
어떻게 된 거예요?
음,
여기 동사 어디 있어요?
이지요.
이지.
주어는 도치입니다.
도치 아니에요?
<laughs> 그럼 이게 주어예요. 자, 와인의 맛을 보는 사람들의 경험이, 그 다음에 is 이렇게 쭉 나오는 거예요. 경험이 아마도 훨씬 더 많이 두드러질지도 모른다. 강조하려고. 훨씬 더 눈에 띌 거예요! 먼저 강조하는 거죠. 그러니까 와인을 이제 다 이렇게 시음하는 사람들의 그 경험이 훨씬 더 눈에 띌지도 모릅니다 하면서 시음하는 사람들의 경험을 내가 얘기를 하겠다 이 얘기죠. 예를 들겠다. 자, 이제 그래서 연구를 해봅니다. One study of PDD University Students of Wine and Wine Making 여기까지죠. 그죠? 자, 와인과 와인을 제조하는 이 대학교 학생들의 한 연구가 밝혔죠. that절을. 뭘 밝혔냐면 They choose tasting notes appropriate for red wines. Red wines. 자, 그들, 그 실험에 참가한 사람들이 맞나? 아니다. 사람들이 뭘 선택했어요? Tasting notes. 시음표를 선택했다. 시음표가 이제 맛보고 이제 이런 맛은 이거고 뭐 이렇게 표시하는 빨간색 와인, 적포도주에 적합한. 자, appropriate는 뭐뭐에 알맞은, 적합한. 그래서 뒤에 for이 나옵니다, 거의. 뭐뭐에 적합한. 빨간색 와인에 적합한 그 시음표들을 이렇게 선택을 했다는 거를 밝혀냈고요. 예를 들어서 prune 건포도 말고 그 자두인데 이렇게 말린 거.
분리해줘.
건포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자두인데 이렇게 말린 거. 그리고 초콜릿과 같은 건데 언제냐면 그 사람들이 그 하얀색 와인을, 그러니까 어떤 하얀색 와인이죠? 빨간색 물감으로 물들여진 하얀색 와인을 줬어?
누구한테 없어요.
받았었죠. 그거 어떻게 해야 돼?
Receive. Be given.
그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과거형이야, 현재형이야?
뭐예요,
과거형, were given이죠, 그러면. 그때 그들은 뭘 받았어요, 근데?
하얀색 와인이요.
빨간색 물감이 들어 하얀색 와인을 받은 거죠. 그러면서 이게 뭘까요? 이렇게 했는데 다 적포도주라. 빨간색 와인이다. 이렇게 선택을 한 거죠. 자, 그래서 경험, 숙련된 이 뉴질랜드 와인 그 전문가들이 유사하게 트릭에 걸렸습니다. 생각하는 것으로. 근데 뭘 생각하냐면 that절을 생각하는데 하얀색 와인 얘가 Chardonnay라고 읽어야 돼? 뭐라고 읽어야 돼? 이거? 하얀색 와인 얘가 사실은 적포도주였어요. 하얀색 물감을 들인 것 뿐이야. 근데 그때 그것은 그냥 빨간색 물감을 들인 거였죠. 그치? 자, 그런데 이 전문가들이 어떻게 했다? 속았다. 뭐라고? 흰 포도주 얘라고. 빨간색 적포도주인데. 전문가들도 속일 수 있다, 이거. 색깔로. 그 얘기하는 거죠.
사람의 뇌가 그렇게 멍청.
그래서 trick A into B. A를 B로 속여서 B로 하게 하다. 그래서 속여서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들이.
근데 사실은 뭐예요? 그때?
빨간색 와인.
빨간색으로 물감 들은 거였죠. 그거는. 이렇게 돼서 어쨌든 어법 문제가 지금 4번이 되겠습니다.